한국이 PC 사상을 넘어서는 방법은 사실상 이 방법뿐입니다. 우리는 천도교가 민주주의고 신종교가 탈냉전이란 전세계에 퍼진 김대중 도식을 깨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도식 하에서 국제사회가 그 속임수에 속아가지고 신종교를 까는 거를, 그러니까 친북이나 친중으로 기울 수밖에 없는 종교를 까는 거를 마치 국교처럼 하는 거를 정당화하고 있는데, 여기에 다 속수무책으로 그겁니다. 사기죄! 사기죄! 국세계 교회 사기단의 측면을 딱 집어넣어야죠. 주한미군이 모두 다 공화당원이 아닙니다. 아마도 종교로 좌파 기독교를 미 주한미군이 믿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미국 우파하고 심리적으로 동질성이 돼서 공격하는 게 사실은 껄쩍지근한 게 없지 않아 있죠. 천도교는 민주주의라면은 혈연적인 왜곡이, 그러니까 천도교는 밀란 신앙을 위해서 혈연 연고자들 다 그 지도자에 종속하지 않습니까? 그런 왜곡이 서구 민주주의다. 혈연끼리 빨아대는 게 서구 민주주의다. 조국 추미애 윤미향이 서구 민주주의다. 이런 궤변이 창출되죠. 후천개벽 신앙은 고대 요순시대의 미래 강림을 깔고 있는데요. 이게 동구권 기독교의 하나님 나라 구현이라 사기죠. 이런 사기가 없어. 한국의 PC사상 유입은 천도교, 신종교가 동구권 기독교라는 사기 기망 위에 있는데 딱 이거 비유가 이거 하면 돼요. 신봉선 아이유하고 닮았는데 이게 같다. 완전히 다른 존재잖아. 하나는 그 가수이고 하나는 개그우먼이고. 그리고 서양판 화이론을 직수입하는 그 의도에서는 사실은 서양판 화이론이 아니라 진짜 화이론자가 그 필요에 의해서 자기들을, 그러니까 그 반일 반에서 이어진 반미를 하기 위해서 그런 필요로 동구권 기독교를 수입해 온 거죠. 이 둘이 같다. 그렇게 그런 전제로 벌어진 행사가 꽤 되는데, 주최 측은 이게 이 논리의 기망적인 측면을 결코 드러나도록 하게 하지 않을 겁니다. 원래 한국의 PC 지랄하던 이들이 1980년대든 전부 레닌에 줄 섰던 이들입니다. 그러니까 레닌 그 진중권 그 씨가 활약할 때 레닌 좋아하던 사람들이 지금 다 그 PC 타령하잖아. 한 사람이 한 사람. 진중권이 더 잘할 겁니다. 진중권하고 같이 레닌 빨던 사람들이 다 지금 PC 지랄하고 있잖아.
90년대 생들은 모르지만 90년대 대학생들은 다 알아요. 90년대 이후입니다. 공산권 붕괴 이후입니다. 80년대 그는 미국 기독교가 한국에 그렇게 했고, 조업제 씨가 그 미국을 잘 몰라서 중화 사상으로 보듯이 유럽 동구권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한국을 뭘 알아? 한국 엘리트가 그 나라 말로 해주는 말을 믿을 수밖에 없어. 김대중 정권 이후 이제 그쪽에 충성맹세하면서 그때 2000년 이후부터 2000년이 그 90년대생들은 그 뭐 어렸을 때 이후부터 뭐 쭉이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2000년 이후라고 하면 굉장히 최근 거거든요. 뭐 그리고 그 2000년 이후부터 PC 사상이 한국에 있는 것 같은 논문이 나오고 문장이 뻑하면 해방신학 교황 찾는 데까지 이렇게 쭉 이어졌죠. 그러니까 그 레닌 좋아하던 이들이, 소련 좋아하던 이들이 정략적 필요에 의해서 소련 붕괴 이후에 정략적 필요에 의해서 수입한 겁니다. 원래 있던 거 아니에요. 정략적 필요에 의해서, 정략적 필요에 의해서. PC 사상 수입은 소련 붕괴 이후에 한국 좌파가 국제 좌파에 충성맹세하면서 백을 사용하고 있죠. 옛날엔 소련의 그 충성맹세하고 소련 백 사용했는데, 근데 중요한 건 하나도 안 맞는다는 거. 하나도 안 맞는다는 거. 반론을 해야지 그 안 맞는다는 게 드러나지. 미국 우파가 심리적으로 동화돼서 좌파를 까는 것보다 한국 좌파가 얼마나 artificial한 국제 스캔들 위에 있나. 국제 스캔들이다. 이 예수가 구세주라는 것보다도 지금 현재 그 좌파 기독교는 유대교나 이슬람 좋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유대교 이런 이슬람 이런 거 자체가 결국 그 왕조, 유럽 스타일의 왕조 이야기인데 친중 세력이, 그러니까 그 친중 세력에 포장하고 위장된 거죠. 서구 근대는 그런데 저기 그 로마 제국이 제대로 해서 서양법 문화가 있었는데 중국 문명에 그런 게 어디 있어? 없지. 트럼프를 강력하게 때리는 목소리 한번 다 들어보세요. 전부 대학 나옵니다. 대학. 치국평천하 관점에서 바라보는 대동신앙, 대동신앙. 대동신앙이 기독교는 아니잖아. 사기잖아, 사기.
100번 양보해서 관상기도라는 거 종교라 그 한국인이 최근에 시도하고 있는 게 맞다고 인정해 줄 수기도 또 어려운 게 또 <clears throat> 관상기도가 유행하는 그 동네 헬라스 종교가 모르자 없잖아. 한국에는 그런 게 어딨어. 샤머니즘 칠성당 기도지. 거기에 그 황당한 포장이지. 그러니까 그 동구권 기독교에 충성 맹세를 하기 위해서 그냥 그 전라도 유교는 그런 거 많지 않습니까? 허구적인 외형으로 실제는 권력투쟁인데 굉장히 도덕군자연하는 거. 실제로는 샤머니즘의 칠성당 기도인데 관상기도라고 자꾸 억지, 말도 안 되는 억지 이름 붙이는 거. 동구권 기독교를 백으로 업고서 종북하려고. 그래서 국내에선 세금 살포해서 권력 얻듯이 그 국제적으로 미국에 반대할 만한 새 후원 세력 얻고자 하는 정략적 목적에 의해서 나온 사기 기망 이거다. 그러니까 한국이 PC 사상을 넘어서는 거는 결국 사기 기망을 드러내려면은 그 한국인들이 그 아시아권에 많이 선교 다녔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또 한국의 그 미국 선교사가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장로교 신조어가 돼야 된다. 그럼 그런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위에서 그 제대로 된 그 조직 신학, 삼위일체 신학 그런 거를 하고 또 영어로 퍼뜨려 가지고 또 서구권의 검증도 받고 그런 것이 또 한국인들이 그 해외 전도하는 그런 쪽에서 그래서 한마디로 그 동구권 기독교가 그 루터 시대 때 마치 저 신앙 갑질하는 그런 그 천주교 교황 같은 짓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그 한국에도 그 영향 주는 거, 그리고 그 문장이 계속 그 교황에게 의지하는 것도 그거지 않습니까? 그 종북 그 친중하게 국제 백 좀 해달라. 이런 게 사실은 그 한국 기독교인들한테는 루터 시대에 그 교황의 갑질 같이 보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그 제대로 된 신앙 공부로 해가지고 그 한마디로 좀 그 PC 한국판 PC 사상의 사기 기망성을 드러낼 만한 그 교리 공부가 제대로 된 그 군중을 배경으로 해서 이런 사기 기망을 드러내는 방법뿐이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